안녕하세요. 마곡사 총각입니다. 일요일 로또 산거 확인해 보겠습니다. 13장입니다. 몇 개 됐을까? 떨리네요. 두근두근두근두근. 17개 됐다는데. 어우, 천천히 확인해 보겠습니다. 9번 있다. 9번. 오, 있다. <laughs> 됐다. 하나. 예, 없네요. 이야, 화려하네요. 근데 없네요. 토요일 거네요. 토요일 거 어제 산 거. 어제 산 거 하나 됐네요. 이것도 토요일 거. 1151회차. 어휴, 느낌이 안 좋네요. 어휴, 여기도 있다. 9. 에이. <laughs> 여기도 9 있다. 힘드네요. 월요일 거. 월요일 거 전멸인가 보네요. 아, 시청자 여러분, 12장 꽝. 한 장 5,000원이네요. 슬프네요. 그냥 가지 마시고 오늘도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1151회차 한 장 됐네요. 52회차 사러 가겠습니다.
즐거운 일요일 보내십시오. 슬프네요. 되게 안 되네요. <laughs>